오, 잘 나오네요.
제 뱃살.
인간승리 아니야?
아니, 거기서 육 개월 단위로
<laughs>
대박.
해버리니까.
와.
당겨. 팔 밑까지 낮춰. 그렇지. 올려. 아니 아니.
바프 진짜 찍을 줄 몰랐어요. 약간 피티쌤이랑 장난으로 바프 목표 세워야 살 빠진다고 하고 잡은 거였는데 진짜 찍네. 다녀올게요. <laughs> 기분이 어떠시죠?
나는 괜찮은데 당신이 기분이 어떠실까요?
기분이 어떠시죠? <laughs> 아, 가서 가서.
그 간다고. 지금 여기서 출발.
어, 지금 여기서? 출발하는 걸 찍어야 된대요. 아, 이거 블로그에 올라가죠? 님 걸로 찍으세요. 진짜 잘 나오잖아요.
오, 잘 나오네요.
역시 소니. 제가 이전에 쓰던 게 소니잖아요. 메이크업 받으러 왔습니다. 어, 떨리네. 갑자기 떨리네.
몇 시 촬영하세요?
저 한 시. 카메라를 볼까요?
네. 네, 찍으시는 거예요?
저 처음이에요.
처음 음, 쿨 톤으로.
네.
음.
어, 어떻게 하셨어요?
그 여기 메모에 쿨 톤 악건성 이렇게 적어주셔가지고 퍼컬 해보셨어요?
아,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제가 그랬었는데. 네, 퍼컬 해봤었는데 학교에서 했어가지고 여쿨.
여쿨. 음. 머리는 그 뭐지? 염색하신 거세요? 아니면 원래 이렇게 원래요?
원래 있어요. 원래. 근데 제가 여기가 너무 비어 보여가지고.
이따 치워드릴까요?
네.
네. <laughs> 유튜브 하세요?
네.
음, 채널 이름 뭐예요?
저요. <laughs> 낭만주희라고 diet 유튜브 하고 있어요.
음. 음.
약간 메이크업 받으니까 이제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침 일찍부터 트레이너 쌤이랑 만나서 같이 오신 거예요?
<laughs> 네. 저도 메이크업 받는데 왜 오나 했는데. <laughs> 그리고 저는 오늘 이제 찍고 쉬는데 출근하신대요.
아.
저런. <laughs>
피티쌤이 되게 젊어 보이세요.
저랑 동갑이에요. 엄청 친해져가지고.
오.
근데 진짜 잘 가르치세요. 진짜 나중에 안산에서 와가지고 멀지만 않았으면 추천드렸을 거예요.
오. 네. 오.
<laughs> 쌤 듣고 있나? 듣고 있어.
신기하다. 피티쌤이랑 친해진.
그러니까요. 저도 신기해. 제가 이렇게 밥까지 찍을 줄 몰랐어요. 아, 나가 있었네. <laughs>
<laughs> 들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다.
하나는 아마 흰, 흰 배경. 어, 죄송해요.
응.
제가 이거 넘겨버렸어요.
아, 괜찮아요.
어, 재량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거 닿으실까봐 일부러 퍼프 끼신 거예요?
네.
와, 완전 아이디어.
<laughs>
안녕하세요. 헤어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약간 이렇게 젖은 머리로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백화점 가서 젖은 머리로 컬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생머리? 쫙 피, 네.
음.
집에 가니까 물질적이었어요?
아, 아니, 네, 맞아요.
데, 데이신 거예요?
고데기.
음.
여자들은 공감하는.
에.
근데 이런 게 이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당황했어.
생각보다 우렁찬데요?
와, 진짜 쫙 펴. 진짜 데이실만 한데요? <laughs>
<laughs> 한 방에 펴지죠?
어, 까, 에, 깜짝 놀랐어요.
나 어제 나 어제도 그날 여기 있다가
아, 이거 집에 하나 장만하고 싶네. 가려드릴게요.
<laughs>
빵 하고
<laughs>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뒤를 돌아.
네.
안 나오잖아. 그럼
아, 맞아. 이 속눈썹. 저 진짜 여러 번 시도해봤거든요. 혼자 못 붙이겠더라고요.
음. 혼자는 좀 힘들어요.
맞아, 힘들어요.
손에 쥐나는 줄 알았어요.
하다가 아, 이렇게 된다.
<laughs> 자꾸 저기 미어캣 한 마리 있거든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쌤 잠깐 나와요. 여기.
싫어요.
제가 근데 엄청난 고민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있잖아.
잔머리가.
무신사 쿠폰으로 산 거
어, 이 짜, 잘린 거예요? 아니면은
제가 잘랐었어요, 옛날에.
붙일 수 있는 기준이에요.
아, 그래요? 열심히 길렀거든요.
최대한, 네, 최대한.
아, 그래가지고.
미루셨었어요?
네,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어?
음.
무신사에서는?
뭔가 있네 하고 다
나 지금 무신사로
그래서
깎아버렸는데.
들어갈 무신사에 있어.
저도 예전에 그런 적 있어요. 그래서 얘가 나중에는 이렇게 쓰다가 기르, 기르면서 이렇게 내려서.
네, 이렇게 해서 <laughs> 그래서 친구가 놀려서 이걸로 앞머리 만들어도 되겠다고.
가르마는 어느 방향으로 하실 거예요, 그러면?
한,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음, 좋아하시는 얼굴 좀 따로 있으세요?
어, 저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좋아요.
네.
아니 해가지고 밖에?
아, 이게 원하는 방향 쪽으로 타는 게 좋은 거구나.
밖에요? 아니 아니 계단에. 아 흰색.
네, 아무래도
항상 반대로 인생을 헛살았어요.
<laughs> 가르마 때문에요?
네.
오.
하.
주인님 어디 감?
아직 안 함.
한 가닥 그거 유주시장님 걸로
쌤 심심해요?
어때요 기분이?
나 약간 메이크업 하니까 이제 실감나요.
그때 주셨던 거 있잖아.
네.
거기 가격
아, 되게 의지가 된다.
헤어는 끝난 거야?
아니요, 아직 아니요.
아, 그냥 피기만 핀 거예요? 이렇게 어렵게 뺐는데 바로 일본을 간다라 자랑이다. <laughs>
아이, 보상 받아야지.
이게 딱
적당히 먹을게요.
식당 보내야 돼.
한 가닥보다 두 가닥이 힐이
징글징글.
<laughs> 징글징글하다고?
<laughs> 아, 들려요?
<laughs>
<laughs>
너무 크게 늘린 것 같아요. <laughs> 끝나도 끝난 게 아니군요.
대박, 눈이 생겼어요. 신기하다. 쌤 근데 메이크업 잘하신대요. 쌤.
나 미용을 오래 했으니까.
아, 안 했을 때도 웃긴데.
안, 해, 안 했을 때.
와, 진짜 방에 메이크업 받고 있는데 방해할 수도 없고. <laughs>
나는 왜 어.
속눈썹 지금 이 정도로 했는데 괜찮으세요?
우와, 눈, 눈 생김이에요.
헤어랑 메이크업
근데 이렇게 해야 나.
네, 맞아요.
원하시는 거 있으면 보여주실 수 있어요?
이 정도로 해야 좀 나오더라고요.
좀 더 세게 해도 상관없어요. 저도 엄청 셌는데.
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나 약간 적응 안 돼, 지금.
처음에는 머리를 좀 내추럴하게 하고 싶은데
야, 오늘 강남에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혼자 내려갈게요.
혹시
<laughs> 멋있어.
<laughs> 어, 어떡해. 나 진짜 적응이 안 되네.
십이월 달에 같이 한번 다시 찍자.
싫어, 싫어.
블랙 드레스에 머리를 풀르실
나 갱신해야 돼.
아, 싫어, 싫어.
거면
네.
다시는 안 해.
화이트 드레스 예쁘거든요.
이래놓고 찍고 나면 또 아쉬워서 하겠지.
저는 차라리 화이트. 그럼 혹시 이거 물 세안만 하고 오실 수 있나요?
입술도 약간 빨갛게 하실 거예요?
와주실 수
네.
쌤, 저 핑크색 할까요?
선생님한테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
이게 빨간색을 안 해봐서 그래요. 아, 내가 하면은 너무 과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 거지.
근데 두 번의 선택은 없어.
해놓고 여기 앞뒤를 갈아입고
<laughs> 표정이.
엠비티아이 뭐 같아요?
나오시면 그 제가 조금 더 봐드릴게요.
티.
<laughs> 제가 말했죠?
해드릴 거고 혹시 웨이브를
F라고 주장하거든요.
F 나왔다니까요?
좀 많이 넣고 싶으면 좀 러프하게
어, 진짜요?
네.
선택적 F.
감출 수 없는 티의 냄새.
그쵸?
근데 그 트레이너 쌤들 중에서 티 많으신 것 같아요. 하나 더 해야 돼.
맞아요. F면 좀 하기 힘든 것 같아요.
에에에에.
이제 좀 있으면 찍네 우리.
어, 쌤, 저 진짜 아직 실감이 안 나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힘들어.
한 이십팔 일 남은 것 같아, 아직. <laughs>
진짜 하기 전에 막 이런 거 하세요?
하루도. 네, 펌핑 시켜야지.
물도 못 먹어요.
지금 뭘 제일 먹고 싶으세요?
저 진짜 달달한 거 먹고 싶고 마라탕 먹고 싶고.
마라탕. 여자분들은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먹기만 해. <laughs> 스태미나 한 시간.
와,
아, 끝나고도 못 먹는구나.
아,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을 수 있어요.
끝나고 먹어야지.
못 먹게 해도 먹을 거예요. 이렇게 내가 내 입으로 내 손으로 먹, 넣겠다는데 내 입에 어쩔 거야.
왜냐면 봉인 해제당하면 감당이 안 돼서 이분은 계속 억제를 해줘야 돼.
맞아요.
텐션이 너무 높아서.
어, 쌤 자꾸 꼬르륵거려 배에서. <laughs> 왜 저래?
조금만 참아요.
소리가 들리더라도. 왜요? 쌤도 찍고 싶죠? 막 드릉드릉 하죠. 드릉드릉.
드릉드릉 하죠. 몇 킬로 뺐는지 말씀드렸어요?
아니 그러면 소라를 이제 제가 그때는 이제 그러니까 지방 광주 근데
대단했지 진짜. 거의 이십 킬로그램 가량을 삼 개월 만에 뺐으니까.
뱃살을 보신 분으로서 쌤도 보여드릴까요?
신랑이 광 이제 그 소라
보여주지 말지?
아, 그래요?
화보하고 그게 되게 이뻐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보여드려, 보여드려.
네.
느꼈거든요.
진짜 많이 뺐지.
그래가지고
인간 승리 아니야?
제 뱃살.
아니 거기서 육 개월 단위로 해버리니까
대박. 와.
그 사람이 만들어졌어요.
그때 날짜가 남은 게 유월밖에 바로 오는 사람들이 남은 날짜 먹어야 돼서
근데 쌤 저 말고도 한 십이 킬로그램 빼신 분도 많고 그냥
얄짤이 없나 봐요.
그러니까 요즘 그런 예쁘거나 좀 잘 되는
이게 T라서
음, 티라서 가능하네.
데는 딱 이 분기. 그러니까 이제 진짜 그렇게 공장처럼 돌아가는 데는
거기다가 핑크색 하면 입술이 너무 안 살 것 같은데.
네.
예약 받아주시거든요.
빨간색 할게요.
아, 나한테 말하지 말고 메이크업 선생님한테 물어봐.
거기는 빨리빨리 무조건.
님이 하라고
저희는
아니, 아니,
했잖아요.
그냥
하라는 게 아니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했는데.
아니 시간이 그냥 여유 있게 했어요.
헤헤. 마사지 받는 기분.
잘하셨어요. 결명도 얼마나 걸리세요?
보였는지만 진짜 멋있어.
계속 물어보거든요.
랜드 좀 이따가 의상 입어봤는데 아 이럴.
그럼 나 살짝 도망가 있어도 되나?
<laughs>
<laughs> 진짜 얼굴이 반쪽이 됐어, 반쪽.
안 돼요. 신부님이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까면 튼살이 있어가지고.
아, 털이면 많이 여유로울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걱정이에요. 튼살. 다 지워주시겠죠?
그거 보정해줘. 우리 주인님은 장타 안 돼. 단타로 치고 빠져야 돼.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라도 만들어주시는
그 길게 못해.
어, 나 진짜 못해.
분들도 계세요.
네.
삼, 사 개월이 맞아, 주인님.
그래서 막판에는 아, 나 이제 그냥
밝아졌어요.
보자.
하자. <laughs>
오.
아바타다, 아바타. 여기 살짝만 긁어도 돼요?
네네, 그러셔도 돼요.
촬영 때 마실 거 지금 사올게요.
쌤 아예 가면 안 돼요.
내일 봐요.
일단 그 쌤이 빨간색 해보라고 하셨으니까.
자기가 찍은 것도 아니고.
그건 그러네, 그건 그러네.
<laughs> 저분이 추구하는 스타일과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좀 달라요. <laughs> 나중에 이제 보고 놀란다. 와우.
지금, 지금 입술 색깔 괜찮으세요?
네. 제가 이 가르마를 처음 해봐요. 완전.
어울리시는데요, 이거랑 뭔가?
아, 그래요?
응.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머! 제가 딱 원하는 촉촉이에요.
<laughs> 깜짝이야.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서. 어, 깜짝 놀랐.
어떻게 이렇게 촉촉해졌지? 제가 이걸 유지할 수 있겠죠?
않기 위해서는 행복한 삶을.
<laughs> 가는 길에.
그러니까 오는 것도 그 회사에 이제 경기 안 좋으면 또 더 여름엔 다 놀러 가.
와우. <laughs> 고정해주시네. 오. 좀 된다.
또 괜찮을까요?
네. 오.
입술 바르신 걸로 생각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 이거 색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여행 많이 했잖아. 부모님 시시하잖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와, 센 언니 됐다.
그럼 결제 도와드릴게요.
끝난 거예요?
네.
오, 잘 어울리네.
괜찮아요? 바로 그냥 블랙 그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려워요.
<laughs> 펌핑 시간 이십 분밖에 안 줘요. 이십 분밖에 안 주기 때문에 빨리 빨리 사이클을 돌려요. 아 이러면서.
<laughs> 죽일 거야 혹시?
아니야, 진짜 안 할 거야.
아, 음.
템도 이런 건 지방 바로 들어가면 죽을 텐데.
먹고 싶은 거 먹으라며.
아, 먹고 싶으면 먹는데.
초밥 먹을까 그러면?
아니 아니.
쿠쿠 갈까?
쿠쿠 안산이 없잖아.
있어요.
아, 그래?
중앙동에 없어요?
없을걸? 나 쿠쿠 본 적이 없는데. 인천에 있지 않아요?
왜 이렇게 예뻐?
어? <laughs>
<laughs> 열받죠?
어?
열받죠? 열받죠? 도착했어요!
가자!
우와! 우와, 대박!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컨셉은 어떻게 정하셨나요?
제가요, 요렇게 약간 스포티하고 청순 느낌이랑 요거 블랙으로 생각을 했는데.
네. 노출이 없는 게 사실 장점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바디 프로필은 몸을 보여줘야 되는데 운동해보고 결정하실 거 아닌가요, 이거는?
어, 그럼 블레이저를 벗겠습니다. 네, 맞아요.
밟아. 안 풀리나? 세게 밟아요?
어.
옆으로 올릴 수 있어? 짜야 때문에. 그렇지.
오, 이거 빠진다.
맞아. 더 올려야 돼. 더. 쭉 짜야 돼. 쭉. 더 올려야 돼. 쭉 고개들을 쭉 짜요. 천천히 지그시 지그시 펌핑은 지그시. 오케이. 여기서 놀아야 돼. 여기서. 그래야 후면의 힘이 가.
아.
그렇지. 고개 떨어뜨리고.
아, 어. 아파.
세게 당겨놓고 지그시 밀어 넣어야 돼, 근육을. 알겠어?
네.
그냥 끝까지 짜야 돼. 짰다가. 그렇지.
끌려.
어. 난 끌려갈 일이 없겠지.
어디 한번 해봐 그러면.
알았어. 당겨. 팔 이거지 낮춰. 그렇지. 외워. 많이 놓지 마. 많이 놓, 놓을 필요 없어. 당기는 것만. 일곱, 여덟, 아홉, 열.
살려주세요.
그렇지. 팔꿈치 벌어지는 거 아니야. 끝까지 모아. 그렇지. 다시 당겨요. 텐션 풀지 마. 오, 딸려가겠다. 열 잘한다. 다시. 넷. 한 번 더. 오케이.
그리고 항상 이렇게
아. 어. 이거 올려. 아니 아니. 와, 예쁘다. 네. 아, 근데 보종. 아, 이뻐 야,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와, 이게 운동보다 힘들구나. <laughs> 나도 웃기다. 근데 내가 <laughs> 마음에 드는데?
보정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확실히 자세가 이쁘게 나와서
음.
저 감사, 다행이다.
음.
뭔가 이, 어, 이 느낌 표정 너무 좋아.
청초하다 사람이.
그러니까 이뻐 떨려니.
아. <laughs> 근데 말투가 좀 그런데.
<laughs> 어, 우와, 이거, 우와, 자세 너무 예쁘다.
떨어지는 좀. 어, 어, 근데 표정이 너무 좋다. 이 사람 뭐야? 모델인가?
아, 힘들어.
너무 예쁘다.
나 땀난다.
천천히.
음.
너무 상큼하다. 쌤 한입 먹어요.
음.
와.
맛있어?
음. 미쳤다.
달아 달아?
음. 쌤도 먹어요 진짜.
아니 안 먹어.
음.
당 보충 좀 됐어? 터지면 안 돼.
어떻게 알았어?
<laughs> 너 씨, 또 텐션 올라간다.
어, 그러니까 어떻게 알았어? 딱 느껴져요? 그러니까 진정해. 작가님 치즈케이크 좀 드실래요?
아, 저희 괜찮아요.
하나밖에 안 사왔는데. <laughs> 어때? 소감이? 잘 나왔어.
나 좀 행복해요 지금.
너무 멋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좀 이따 포카리 먹어야겠다.
너 어떻게 이렇게 잘해? 어? 못하는 게 뭐야 우리 주인님? 왜 이렇게 예뻐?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딱딱 잡지? 나 신기하다.
근데 쌤 약간 쌤도 긴장 풀렸죠?
음.
쌤도 첫 그 바프거든요, 회원. 제가 첫 바프 회원이라서.
네.
아, 되게 되게 엄청 친하시네요.
아 주인님 주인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항상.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친해질 줄 몰라가지고.
두 분 다 성격이 좋으니까.
도, 동갑이거든요.
아예. <laughs>
아,
<laughs> 그렇게 안 보이죠?
네? 야, 이건 뭐.
방금 방금 표정이 내가 늙어 보였다. 확실히 내가 늙어 보였다. 작가님 확실히 내가 늙어 보였다. 아 우리 덩치가 있고 트레이너니까 늙어 보이지.
아니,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laughs> 몇 살처럼 보여요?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몇 살처럼 보여요?
와, 근데 진짜 설현이 진짜 닮았다.
아
오, 오, 진짜 근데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죠?
아니 저
조만간 러브레터 받겠는데?
오, 오.
<laughs> 마지막 먹어. 이제 더 먹으면 안 돼. 그만 마셔. 안 돼. 봐봐 내가 반! 터진다 했지?
아니 이거 반 많이 나왔어.
이렇게 잘라서 먹죠.
옳지.
이거 나 좋은데.
어 이거 괜찮다. 잠깐만 나도 한. 어 방금 거 한 개만 할게. 오늘 허리 좀 박살나도 돼? 아 예쁘다. 많이 누워. 누우면서 생각해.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 끝났다.
아 수고했어요. 아야. 왜 이래 아야.
아파.
일단, 일단 사진 select은 한 달 이내에 주시면 되고요.
네.
보정문은 일주일 이내 보내드릴 거고, 보정 단계, 보정 단계가 이렇게 오 단계로 만들어놨어요. 추천이라고 돼 있으니까 추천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전 그럼 추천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치아색 보정해드리고, 뭐 보정 자국 같은 거 튀어나온 거 있으면 알아서 자국 같은 거 있으면 그것도 알아서 보정해드립니다.
음, 샷에 중요하지. 음.
추가로 요청하실 내용 있으시면 예, 적어주시면 네,
네, 카톡, 네.
어.
반영해드릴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네.
이거 원본 사진이죠?
진짜 끝났어.
네, 원본이죠. 음.
약간 나오시.
근데 작가님도 유튜브 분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작가님 진짜 완전 짱이에요.
유튜브 하시는 분이시라 했잖아요.
맞아, 맞아. 이제 가세요.
어, 그죠?
아직.
저, 저번 일 다시 시작할 거예요.
어, 그래요?
어, 어 채널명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한번
네, 박진의 포트레이트.
포트레이트 구독과 좋아요.
어. <laughs> 누가 누구로 뭐 하는 거야? <laughs> 쌀쌀쌀쌀쌀쌀.
아니요. 이제 저보다 잘 드실 거기 때문에.
심장 아파.
알았어, 알았어.
뼈 때렸어, 팩트.
알았어. 빨리 챙겨, 하나 빼고.
네.
가자.
와.
많이 안 들어간다. 천천히. 꼭 씹어. 음, 어떨까? 기억이 안 나. 식단이.
와, 너무 자극적이야.
맛있어도 맛있어. <laughs> 음?
음!
어땠어요 오늘?
나 너무 행복했어. 그러니까 중간중간 정체기 오는 게 너무 힘들지. 솔직히 나 쌤이랑 준비하면서 아 진짜 포기하고 싶다라고 생각한 적은 없어. 버틸만 하게끔 쌤이 해줬어.